이런 천한 년이 감히 나를 때려.
불륜녀가 머리를 내리치자
이게 무슨 짓이야? 당장 그만둬.
여기 왜 오셨어요? 버릇없는 청소부 딸 교육 좀 하고 있던 참이에요. 전현이 제 남자친구를 유혹하고 저까지 때렸다니까요.
아이고, 사돈 어른들 오셨군요. 어서 오세요. 작은 소동이 있었네요. 바로 정리하겠습니다. 아들, 장인 어른께 인사 안 하고 뭐하니?
처음 뵙겠습니다. 사위 양지원입니다.
저희가 청소부에게 사기 결혼을 당했네요. 당장 파혼하고 바로 예식 올리겠습니다.
두 분께 큰 절 올리겠습니다.
어이가 없네요. 방사장 부부가 청소부에게 다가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당장 이거 치워.
제가 딸 교육을 잘못 시켰습니다.
청소부가 방사장을 때리고
방 사장, 예정을 생각해서 망하던 일진그룹에 10조를 투자했건만 은혜를 원수로 갚는구나.
이 미친년이 정신 나갔나? 하찮은 년이 우리 아빠를 때려?
방사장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아빠 뭐 하는 거야? 청소부한테 무릎을 꿇다니 빨리 일어나.
입 다물어라. 지금 내가 모욕한 분이 누구신지 알기나 하냐.
방사장이 딸의 뺨을 후려치며
이분은 세계 1위 기업 시가총액 1500조 타슬라 장 회장이시다. 우리 기업을 살려주신 은인이야.
연회장은 충격에 휩싸입니다.
뭐라고요? 청소부가 타슬라 회장님이라고요?
1500조 우리나라 모든 기업을 합쳐도 못 미치는 규모잖아.
회장님, 용서해 주십시오. 10조 계약 전부 회장님 덕이었습니다. 제가 딸 교육을 잘못 시켰네요.
당장 가서 무릎 꿇어.
불륜녀는 울며 무릎을 꿇고
회장님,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장 회장의 눈빛은 차갑기만 합니다.
미친년처럼 계속 날 뛰어보지.
제발 아버지 투자만은 철회하지 마세요. 회장님, 시키는 건 뭐든지 하겠습니다.
불륜녀가 흐느끼고 방사장은 피눈물을 삼키며 말합니다.
모든 게 제 탓입니다. 제발 계약만 파괴하지 말아주세요.
계약, 아니 10조 투자 계약은 없어. 당장 내 눈앞에서 꺼져.
방사장은 결국 의자를 들고
못된 년, 이제 넌 내 딸이 아니야. 호적에서 파버리겠어.
아빠, 제발 이러지 마.
방사장은 눈물을 머금고 등을 돌립니다. 이때 예비 신랑이 바닥에 엎드리며
장모님, 아니 회장님, 미리 말씀을 해주시지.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무릎이라도 100번 꿇겠습니다.
이년아 뭐하고 있어? 너도 빨리 빌어.
회장님 용서해 주실 거죠?
사돈 어른, 애들이 이렇게 빌고 있으니 다시 예식 진행하시죠.
뻔뻔함이 극에 달하고
지선아, 제발 날 버리지 마. 우리 다시 시작하자.
뭐? 다시 시작한다고? 너 같은 쓰레기랑?
예식장에 걸린 사진을 갈기갈기 찢고
야, 뭐 하는 짓이야? 미쳤어. 너 이러고도 잘 살 것 같아. 나 같은 남자 없어. 평생 후회할걸.
보는 사람이 다 기가 막히네요.
미친놈, 넌 이제 사장도 아니야.
어디론가 전화를 걸고
뉴스 내보내.
속보입니다. 세계 1위 기업 타슬라가 S그룹을 5조 원에 전격 인수했습니다. 기존 회장은 즉시 사퇴당했고 새로운 김지선 이사가 회장으로 취임 예정입니다.
뭐라고? 이제 우리 망했네.
지선아, 이제 네가 여기 회장이야.
엄마 고마워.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